네, 여러분 광주에서 왔습니다. 광주시민단체협의회 상임대표 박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은 반드시 처벌되어야 합니다. 다시는 불행한 역사를 반복하지 않게 우리의 정치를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살인마 전두환의 계엄 확대 조치로 광주에 들이닥친 계엄군에 의해 자행된 광주학살은 광주 시민들의 일상을 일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계엄군의 총구 앞에서 휴일을 즐기던 광주 시민들의 평화와 행복은 한순간에 두려움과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엊그제 삼 일 내란 수괴 윤석열의 계엄 선포에 광주 시민들은 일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사십사 년 전의 악몽이 되살아났습니다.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인 짧은 정적의 시간이 흐른 뒤 광주 시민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차가운 밤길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팔십 년 오일팔의 그날처럼 쓰러져간 이웃들을 외면할 수 없어 또 피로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어 두려움을 이겨내고 오일팔 민주광장을 향해 내달렸습니다. 오일팔 민주광장을 사수하자. 오월 영령들의 피와 혼이 서린 오일팔 민주광장을 다시는 계엄군의 군합발에 짓밟히지 않게 하겠다. 다시 죽음이 온다 해도 쿠데타 세력에게 맞서겠다. 모두가 한마음이었습니다. 시민사회 활동가들은 금남로에 모여 광주시민 행동방침을 담은 광주시민에게 드리는 호소문을 작성했습니다. 광주시장은 시민과 함께 싸우겠노라고 시민사회 활동가들의 안위를 걱정하며 시청으로 달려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백여 명의 시민들이 추위와 두려움을 뚫고 오일팔 민주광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결국 윤석열의 계엄 시도는 여섯 시간 만에 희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불투명했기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잠시 일손을 멈추고 민주광장으로 달려와 달라는 호소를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날 아침 비록 계엄은 해제되었지만 광주 시민들은 심야의 호소에 응답해 아침 일찍부터 옛 전남도청 앞 오일팔 민주광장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백여 명의 광주 시민이 참석해 아침 아홉 시에 헌정유린, 내란 수괴, 윤석열 즉각 체포와 구속 촉구 비상시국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날 광주 시민사회는 신속하게 윤석열 정권 퇴진 광주 비상행동으로 조직을 정비하고 그날부터 매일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헌정유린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 구속 광주시민 총궐기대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월 어머니들은 한 시간 전부터 따뜻한 주먹밥을 나누고 이름 모를 시민들은 추위에 떨 광장의 시민들을 위해 어묵탕과 핫팩을 보내옵니다. 고등학생부터 팔십 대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쿠데타를 통해 헌정 질서를 유린한 윤석열과 그 일당을 체포하고 구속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광장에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 천오백 명이 넘는 시민들이 모여 윤석열을 반드시 처벌하고 또 더 이상 내란 세력들이 준동할 수 없는 나라, 민주주의를 파괴할 수 없는 나라, 모든 시민의 존엄함이 보장되는 나라를 만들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 시민은 잘 알고 있습니다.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는 천구백구십오 년 검찰의 불기소가 망령이 되어 살아있는 한 제이, 제삼 호 쿠데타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과 윤석열에 동조한 내란 세력의 그 준엄한 심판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새로운 국가 시스템을 개헌으로 못 박아야 다시는 이런 세력이 준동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윤석열의 탄핵은 이를 위한 출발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역사적 소명을 배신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란 수괴와 그 동조자들에게 우리 정부를 단 일 초라도 맡길 수 없습니다. 오늘 광주에서 전세버스를 타, 빌려 타고 이곳에 오면서 점심을 위해 안성휴게소를 들렀습니다. 일행과 우동을 먹다 바라본 식당 텔레비전에는 여러 가족의 어린아이들이 시골 마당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그 부모들이 흐뭇하게 바라보는 영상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왠지 앞으로 이런 평화로운 일상을 누리는 것이 불가능할 것 같은 서러움이 울컥 올라왔습니다. 두렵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기는커녕 국민들의 일상을 이렇게 무너뜨리는 것이 옳습니까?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 회복을 위해서라도 걸림돌은 사라져야 합니다. 정치 리스크, 경제 리스크, 애보안, 애보안, 애교 안보 리스크 윤석열을 반드시 끌어내리고 내란 세력을 철저히 척결합시다. 우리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듭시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윤석열 탄핵입니다. 윤석열을 반드시 끌어냅시다. 투쟁!